A3셀부터 F16셀까지 영역 지정을 해주시고 상단에 홈 탭에서 조건부 서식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새 규칙을 누르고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 첫 번째로 조건이 되는 셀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대출 금액이 1,000만원 이상입니다. 그래서 대출 금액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2, $3이 되는데 저희는 이 달러가 뭔지 아시죠? 절대 참조입니다. 그래서 E열이 F열이나 D열로 바뀌지 않게 고정해 줍니다. 그 다음 3 앞에도 달러가 있으니까 세 번째 줄에서 아래로 내려가질 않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대출 금액을 하나씩 검사를 해줘야 되죠. 그리고 여기 검사가 끝나면 끝나야 됩니다. 저희들이 이걸 하나 볼까요? 지금 이렇게 범위를 씌운 상태에서 엔터키를 치면 여기에 흰색 부분이 한 칸씩 내려가죠. 이렇게 한 칸씩 내려가다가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으면 자동으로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렇게 아래로 쭉 가다가 계속 밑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마지막에는 다시 처음의 위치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로 쭉 가다가 다시 옆에 첫 자리로 가고 아래로 쭉 가서 다시 옆에 첫 자리 쭉 반복해 주다가 마지막에는 처음으로 돌아오죠. 이걸 반복하게 되는데 지금 저희들은 조건부 서식에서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을 결정을 눌렀는데 여기 빈칸에서 대출 금액을 적어서 E3셀을 고정해서 여기에서 꼼짝도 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안되죠. 저희들은 여기에서 아래로 이동해야 됩니다. 그래서 3 앞에 달러가 없어져야 되죠. 그냥 마우스 커서를 움직여서 백스페이스로 지워도 되지만 키보드에 F4를 누를 때마다 달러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F4를 한 번, 두 번 눌러주면 숫자 앞에 달러가 사라집니다. 이제 조건을 적으시면 되죠. 크거나 같다 10, 000, 000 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조건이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기서 끝나면 그대로 서식을 주시면 되고, 문제를 보니까 1000만원 이상 이고라고 해서 AND 조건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AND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로 여시고 맨 뒤에 콤마를 찍으면 이 콤마가 이고가 되는 거죠. 대출일의 연도가 2013년이라고 했습니다. 연도를 추출해주는 함수는 YEAR 함수죠. 그리고 가로 열어주시고 날짜가 들어있는 셀을 클릭해 주시면 연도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근데 이 연도가 2016년도만 나오고 밑에 거를 검사 못하게 할 거면 $C $3 하면 되는데 저희들은 한 칸씩 내려가서 검사하고 싶으니까 F4를 한 번, 두 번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가로 닫고 처음에는 2016, 그 다음엔 2013을 뽑아 오겠죠. 차례대로. 이제 는 연도는 추출한 값이 숫자로 나오기 때문에 숫자로 2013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ND 함수가 끝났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가로를 닫아줍니다. 그럼 이제 조건 두 개가 완성이 됐죠. 이제 서식을 글꼴 스타일 굵게 하라고 했으니까 서식을 누르시고 글꼴에서 굵게, 그 다음 표준색은 파랑, 밑줄은 이중실선을 해주겠습니다. 확인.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1000만원 이상이면서 2013년도인 것만 추출이 됩니다. 여긴 2013년도여도 1000만원 이상이 아니죠. 그리고 여기는 1000만원 이상이어도 2013년이 아니라서 빠졌습니다. 조건부 서식에 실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에 파란 줄이 끄이면 안 되는데 만약에 끄여서 수정을 해야 된다 하실 때는 상단에 보시면 조건부 서식이 있죠. 클릭하시고 규칙 관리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식을 클릭해 주시고 규칙 편집을 누릅니다. 그리고 수식에서 잘못된 부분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A3부터 G22까지 영역을 지정해 주시고 4번이 J 또는 P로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조건부 서식을 누르시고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누르시고 클릭하신 상태에서 4번이 J 또는 P로 시작한다고 했기 때문에 4번의 첫 번째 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F4를 한 번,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어떤 값이 오냐면 J0001이라는 값이 오게 됩니다. 근데 저희들은 첫 번째 값 J만 가져오면 되죠. 그래서 left 함수를 씁니다. LEFT 가로 여시고 맨 마지막에 콤마 1을 적어도 되고 생략해도 됩니다. 기본값이 1이기 때문에 생략하셔도 되고 습관적으로 1을 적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가로 닫고 나서 이제 는 쌍따옴표 J 쌍따옴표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외우셔야 되죠. Left, mid, right 함수는 글자를 추출해 주는데 추출한 결과가 반드시 문자가 됩니다. 그래서 비교하실 때 항상 숫자여도 left, mid, right로 추출하면 그것도 문자로 비교해야 됩니다. 그래서 숫자 1을 가져왔어도 쌍따옴표 1 쌍따옴표로 비교하셔야 됩니다. 4번의 첫 글자가 J이면 이라는 조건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는을 제외한 left부터 조건까지 전체 범위를 씌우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하겠습니다. 이제 문제에서 J 또는 P라고 했기 때문에 는과 left 사이에 OR을 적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가로 여시고 맨 뒤에 콤마를 찍어주시면 또는이 됩니다. 이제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넣기 해주시고 J만 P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가로를 닫아주시면 J 또는 P로 시작하는 이라는 조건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J 또는 P로 시작하고 라고 했기 때문에 OR 앞에 다시 AND를 적어줍니다. 그리고 가로 여시고 맨 뒤에 콤마를 찍어주면 그리고가 됩니다. J 또는 P로 시작하고 토익이 900점 이상이기 때문에 토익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F4를 한 번, 두 번 눌러주시고 900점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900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AND 조건이 끝났기 때문에 가로를 닫겠습니다.
서식을 눌러서 굵은 기울임꼴, 글꼴색은 빨강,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이번에는 문제에서 영역의 범위가 없습니다. 영역의 범위가 없을 때는 문제를 읽어보실 때 행 전체라는 말이 있는지 찾아보셔야 됩니다. 행 전체라는 말이 있으면 범위를 이렇게 여기를 필드명이라고 하는데 필드명을 제외한 전체 범위를 씌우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조건을 만족하면 이렇게 한 줄을 다 범위를 씌우려면 이렇게 전체 범위가 씌워져야 됩니다. 저희들이 범위를 요렇게만 씌우면 여기 번호가 빠져버리죠. 그래서 반드시 행 전체라는 말이 나오면 필드명을 제외한 모든 영역을 씌워주셔야 됩니다. 이제 DB 성적이 3의 배수이고 라고 했죠. 3의 배수는 MOD를 가지고 구할 수 있습니다. MOD는 나머지를 구하는 함수죠. 저희들이 DB가 3의 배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옆에다가 미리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는 MOD 가로 열고 숫자 값을 찍어주고 콤마 3이라고 적습니다. 그리고 가로를 닫으면 얘가 나머지 값을 알려줍니다. 근데 이 나머지가 0이면 87은 3, 2, 6, 3, 9, 27에서 27로 몫이 27이고 나머지가 0이죠. 그러니까 얘는 3의 배수입니다. 그래서 0이 나온 값들은 전부 다 3의 배수가 됩니다. 그래서 MOD가 결과값이 0이면 그게 true가 나오면 true인 값들은 전부 3의 배수인 겁니다. 되셨나요? 그러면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범위를 씌워주시고 조건부 서식에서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빈칸을 클릭하셔서 다음 수식이 참인 값에 서식 지정 칸을 누르시고 DB의 첫 번째 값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F4를 한 번, 두 번 눌러주시고 3의 배수이고 라고 했기 때문에 MOD를 쓰면 된다 그랬죠. MOD 가로 여시고 맨 뒤에 콤마 3으로 나눈다 그랬죠. 그리고 가로 닫으시고 는 0이면 3의 배수입니다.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이면 3의 배수죠. 그리고 3의 배수이고 라고 했습니다. 이고니까 AND, AND 함수를 써야 되죠. 앞에다가 AND 가로를 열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콤마를 찍어야 이고가 되는 거죠. 그 다음 평균이 70 이상이라 그랬습니다. 평균의 70 이상이니까 평균의 값을 첫 번째 값을 클릭하시고 F4를 한 번, 두 번 눌러주시고 크거나 같다 70 적어주시고 가로 닫으면 됩니다. 그리고 서식을 눌러서 기울임 꼴, 글꼴색은 빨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함수를 MOD 함수만 쓰라고 하고 AND 함수는 쓰라고 말이 없었죠. 그러면 AND 함수를 쓰면 안 됩니다. AND 함수를 쓰면 0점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조건부 서식을 누르시고 규칙 관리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수식을 클릭하시고 규칙 편집을 눌러주겠습니다. 이제 AND 함수는 쓸 수가 없죠. 지워주시고 이제 하나 외워두시면 좋은데 AND 함수는 곱하기 연산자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MOD라는 이 함수가 결과값이 0이면이 하나의 조건이죠. 그거를 가로로 묶어줍니다. 조건 하나를 가로로 묶어주고 나서 그 뒤에 곱하기 연산자를 주시면 AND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도 가로로 묶어서 70 이상이면 이라고 적어주시면 조건 첫 번째 거, 두 번째 조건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조건 사이에 곱하기 연산자가 오면 곱셈, 다른 말로 AND 조건이 됩니다. 이제 확인을 누르면 여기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빨간색이 됐죠. 똑같이 확인, 확인 누르면 결과가 똑같습니다.
진리표를 하나 적어 보겠습니다. 0은 거짓이고 1은 참입니다. 근데 저희들이 0하고 0을 곱하면 0이 되죠. 0하고 1을 곱해도 0이고 1하고 0을 곱해도 0입니다. 1하고 1을 곱해야 1이 되죠. 그래서 이게 바로 그냥 AND 연산의 결과죠. 둘 다 참일 때만 참이고 거짓이 하나라도 포함되어 있으면 거짓이 되는 게 바로 AND 연산이죠. 그래서 AND 연산은 곱하기 연산하고 결과가 같습니다. 그래서 AND 연산자와 곱하기 연산자는 결과가 같기 때문에 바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OR 연산자도 하나 해볼까요? OR 연산자는 둘 중에 참이 하나라도 있으면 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되는 게 바로 OR 연산자인데, 하나 알고 가셔야 되는 게 거짓은 0으로 표현한다고 했죠. 그리고 참은 대표적으로 숫자 1을 쓰는데 정확하게 뜻은 숫자 0이면 거짓이고 0이 아닌 모든 숫자는 참입니다. 그래서 숫자 2도 참이고 숫자 0.000001도 참입니다. 그래서 0이 아닌 모든 숫자는 참입니다. 근데 모든 숫자를 다 표기하려니까 보기 지저분하죠. 그래서 대표값으로 참 거짓을 논할 때는 숫자 2여도 그냥 1로 표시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OR 연산자는 더하기로 하는데 0 더하기 0은 0이고 0 더하기 1은 1이고 1 더하기 0은 1이고 1 더하기 1은 2지만 지저분하니까 그냥 1로 표현하죠. 그래서 여기는 그냥 1이 됩니다. 그래서 OR 연산자는 더하기 연산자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빈 공간을 클릭한 채로 조건부서식 규칙관리를 누르시면 기존의 규칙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표를 클릭하시고 조건부서식 규칙관리 규칙 편집을 누르시고 수식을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C, ESC 해주시고 이제 이 수식을 컨트롤 V 해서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는은 지우고 이제 이 수식을 다른 수식으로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이 수식을 AND로 고쳐서 만들면 앞에 AND가 붙고 곱하기 대신에 콤마가 오겠죠. 그리고 70은 요렇게 되면 되겠죠. AND가 열리고 닫히고 MOD 함수 가로가 열리고 닫히고 그 다음에 AND가 닫히면 안 되죠. 여기는 가로가 없고 그래서 MOD 함수 열리고 닫히고 첫 번째 조건 이고 두 번째 조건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AND와 MOD 함수로 풀게 되고 MOD 함수만 가지고 문제를 풀라고 하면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MOD 가로 열고 닫고 는 0, 이게 조건이죠. 조건의 처음 부분과 끝부분을 가로로 묶어주고 곱하기 연산자를 쓰면 AND가 됩니다. 그리고 가로를 열어서 조건을 적고 가로를 닫아주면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이 만족해야만 참이 되는 AND 조건이 됩니다. ISODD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is ISODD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넘버를 넣으라 그랬는데 저희들이 출석수를 클릭하시고 가로를 닫고 엔터 치시면 홀수면 true가 나오고 짝수면 거짓이 나옵니다. 그래서 짝수는 거짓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 다음 column은 열의 번호를 나타내는데 저희가 A가 1이고 B가 2가 됩니다. 여기에서 는 COL column을 더블 클릭하시고 가로를 닫기만 하시면 됩니다. 엔터. 그러면 1부터 쭉 번호가 나오죠. 연속 번호가 나오는데 이거 가지고 일련 번호를 만들 때 많이 사용합니다. 만약에 이 자리부터 1, 2, 3, 4, 5, 6, 7, 8, 9를 적고 싶다 그러면 column에다가 빼기 21을 적어주시고 옆으로 쭉 끌어주시면 1, 2, 3, 4, 5, 6, 7, 8, 9가 되겠죠. 그래서 열 번호를 이용하면 장점이 뭐냐면 저희들이 1, 2를 적어놓고 1과 2를 범위 씌운 상태에서 자동 채우기로 숫자를 늘리면 위에 column을 적은 거나 그냥 1, 2를 적은 거나 완전히 똑같습니다. 근데 차이점이 뭐냐면 3이 있는 셀 전체를 마우스 오른쪽 삭제를 하게 되면 column을 쓰게 되면 1, 2, 3에서 자체적으로 연속 숫자로 변하지만 저희가 1, 2를 드래그한 값은 3만 사라지고 2에서 4로 갑자기 증가해 버립니다. 그래서 연속 번호를 쓰실 때는 반드시 옆으로 갈 때는 column, 아래로 내려갈 때는 row를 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 열 번호가 홀수이면 true가 나오게 하고 싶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column을 썼기 때문에 일련 번호죠. 이제 여기에서 는 is odd 더블 클릭해 주시고 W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가로를 닫고 엔터 치시면 여기는 홀수가 맞습니다. 근데 옆으로 쭉 가면 열이 홀수인 것만 구분할 수 있게 됐습니다. E3셀부터 S31셀까지 영역을 지정해 주시고 조건부 서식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클릭해 주신 다음에 해당 열 번호가 홀수이면 이라고 했기 때문에 홀수인지 검사하는 거는 isOdd였죠. 가로 여시고 column을 확인하는 건 column이었습니다. column은 가로를 열고 닫으면 그냥 끝납니다. 이제 가로 닫으시면 열 번호가 홀수인지 아닌지 검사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항상 수식은 맨 앞에 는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는 ISODD 가로 여시고 column 가로 열고 닫고 가로 닫으시면 됩니다. 이제 열 번호가 홀수이면서 라고 했으니까 AND 함수를 적어 주셔야 됩니다. 가로 여시고 맨 뒤에 콤마를 찍어야 이면서가 됩니다. 이제 두 번째 조건은 월이 홀수여야 됩니다. 월은 month 가지고 구할 수 있죠. 근데 홀수인 거는 ISODD 가지고 구할 수 있으니까 ISODD 가로 여시고 month 적어줍니다. 가로 여시고 해당 월이 들어있는 첫 번째 셀을 클릭하시고 옆으로 가야 되죠. 옆으로 가면 알파벳이 옆으로 움직여야 되고 행 번호는 아래로 움직이면 안 되죠. 그래서 숫자는 고정되고 알파벳은 고정이 풀려야 됩니다. 그래서 F4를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로를 닫고 다시 가로를 닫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E3의 가로를 하나 닫아 주시고 ISODD의 가로를 다시 하나 닫아 주시고 AND의 가로를 마지막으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식에서 채우기 색을 노랑으로 해주겠습니다. 여기는 색깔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색깔의 이름이 정확하지 않을 때는 글꼴색에 와서 색을 확인하시고 그 색 이름의 위치가 네 번째이다 이렇게 외우시고 채우기에 와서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노란색이 씌워진 곳은 열 번호가 홀수면서 월도 홀수인 경우만 노란색이 됐습니다.